안녕하세요. 수식차 싸기닥 이기사입니다. 오늘은 뉴라보 본행탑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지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뉴라보 일반형 본행탑이고요. 자 2015년식 2015년 9월입니다. l p g 수동 검정에 26,000km입니다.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냉동기 잘 됩니다. 자 대각선 방향, 후측면, 옆면 자, 이렇게 나와있고요. 핸들, 키로수가 좋습니다 26,000km입니다. 자 수동 차량이고요. 자 루밀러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으니까 주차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고요. 자, 운전석 방향, 조석 방향, 지금 냉동기 작동 잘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냉동기 작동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뉴 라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기사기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자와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자, 100%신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오토 안에 w w w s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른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 건선구 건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26,107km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 라브 어, 냉동 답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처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s w i t c h e a s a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주면요 을 수사사 국산차 스위차 연식 모델비로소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뉴라보본행탑2하나 오하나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스위처 싸게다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매장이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 차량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기다 2, 3일 1년 365일 토요일날룰라이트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뉴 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